나들이 하기 더없이 좋은 날씨입니다. 우연히 길을 걷다 넓은 대로에 차량이 통제돼 시민들이 여유롭게 큰 길을 거니는 모습, 특히 주말이면 서울에서 자주 볼 수 있는 광경인데요. 청계천과 덕수궁, 또 세종로 등 이른바 보행 전용거리가 운영되는 곳에서는 탁 트인 도로를 걸으며 모처럼 여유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보행문화 조성을 위해 서울시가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시작한 사업이 바로 차 없는 거리입니다. 뉴스A/S 이번 시간에는 우리 지역의 차 없는 거리를 찾아가 봤습니다. 먼저 김민욱 기자의 육십 초 브리핑입니다.
오전 열한 시가 되자 칼라콘 여러 대가 세워지면서 덕수궁 돌담길로 진입하는 차들을 막습니다. 차들이 사라진 거리, 오로지 주민들만의 산책로가 되는데요. 인근 직장인부터 나들이객까지 모처럼 화창한 날씨에 마음껏 덕수궁 돌담길을 즐겼습니다. 덕수궁 차 없는 거리는 평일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승용차는 물론 오토바이 등 이륜차 통행도 금지됩니다.
마음 편하게 걸어 다닐 수 있어서 주위에 차 신경 안 쓰고.
음, 음.
유동인구가 많은 시간에 차가 안 다니니까 안전하고 또 좀 여유롭게 걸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
차 없는 거리는 천구백구십칠 년 시작한 서울시 핵심 사업입니다. 이천십오 년 시내 예순일곱 곳이었던 차 없는 거리는 올해 백삼십오 곳으로 사 년 사이 두 배가 늘었습니다. 보행 전용 거리, 서울시 스물다섯 개 자치구마다 각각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. 우리 지역 차 없는 거리는 어떤 모습일까요? 자세한 이야기 스튜디오에서 전해드립니다.
네, 육십 초 브리핑으로 차 없는 거리에 대해서 들어봤습니다. 지금 김민욱 기자가 스튜디오에 나와 있는데요. 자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네, 저도 가끔 청계천 걷다가 이런 거리를 본 적이 있거든요.
네.
이게 서울시 자치구마다 있다고요?
네, 이제 브리핑에서 봤던 덕수궁길처럼 우리에게 익히 알려진 차 없는 거리들이 있거든요. 뭐 세종대로라든지 청계천로 이렇게 합해서 한 세 군데 정도가 되는데 이 세 군데는 다 서울시 자체적으로 운영이 되는 곳이고요. 어, 스물다섯 개 서울시 자치구마다 한 곳씩 다 이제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서울시 차 없는 거리 홈페이지에 가면 다 보실 수 있는데요. 관악구가 그중에서 이제 신림동 순대타운이라든지 샤로수길 요새 굉장히 뜨고 있죠. 아홉 곳 정도가 됐고요. 동작구 같은 경우에는 노량진 근린공원, 뭐 도림천로 한 일곱 곳 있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서초에는 세 군데가 지정이 돼 있었습니다.
네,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.
네.
이 중에서 김 기자가 서초구에 있는 차 없는 거리를 가보셨다고요?
예, 홈페이지에서 나와 있는 세 곳의 현장이 어떨까 좀 궁금해서 찾아가 봤습니다. 먼저 청계산 진입로와 이어지는 원지동의 차 없는 거리를 한번 찾아가 봤습니다. 이 길이 이제 주말만 되면은 산을 찾는 등산객들이 상당히 많은데요. 요일제로 이 차 없는 거리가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주말이나 공휴일에는 차가 다니면 안 되는데 지금 화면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그 등산객들의 보행을 방해하는 차량들을 굉장히 쉽게 볼 수 있었습니다. 표지판이 차 없는 거리라고 돼 있는데 그게 무색할 정도로 정말 주차된 차들도 많았고요. 차들이 상당히 많은 모습이었습니다.
네, 저희가 방금 본 화면이 주말인 거죠.
예, 주말이죠. 예.
저 정도면 차 없는 거리라고 할 수 없을 것 같은데요.
저도 좀 궁금해가지고 서초구청에 전화를 좀 해봤거든요. 문의를 해보니까 알고 보니 이 원지동 이 길이 더 이상 차 없는 거리로 운영이 되고 있지 않다는 답변을 들었습니다. 이미 오래전에 서울시가 차 없는 거리를 해제를 해달라 서울시에서, 서울시에다가 요청을 했는데 이게 뭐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서 소위 업데이트가 안 됐다는 거죠.
네.
그리고 두 번째로 찾아간 곳이 이제 사당역 인근의 복개도로인데요. 방배천로라고 합니다. 매주 토요일에 그 벼룩시장이 이쪽, 이쪽에서 열리고 있었는데 벼룩시장이 자리를 옮기니까 자연스럽게 이 차 없는 거리 제도도 없어진 그런 모양이었습니다.
네, 그럼 지금 홈페이지상에 나와 있는 세 곳 중에서 두 곳이 사실상 차 없는 거리가 아니라는 건데, 그럼 서초 지역에는 어디에 있는 건가요?
그렇죠. 제가 마지막으로 찾아간 곳이 강남역 인근의 한 백오십 미터 남짓 되는 골목이었는데요. 매일 저녁 여섯 시부터 자정까지 이 차량 진입이 금지된 곳입니다. 이곳이 서초구의 어떻게 보면 유일한 차 없는 거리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. 이천십칠 년에 강남역의 상가 번영회가 이제 상권 활성화를 해야 된다는 목적으로 구청에 요청을 해서 보행 전용 거리로 지정이 됐습니다. 한 이 년 정도 지금 운영이 되고 있는데 역시 뭐 차량 단속이라든지 뭐 상권 활성화 효과가 좀 미미하다 이런 지적이 이어지고 있거든요. 이 강남역 그 상가 번영회를 한 십 년 넘게 좀 그 운영을 하고 있는 회장의 말을 들어보면은 이 뭐 진입 금지 표지판만, 표지판만 세워놓고 뭐 실제적으로 경찰의 단속이라든지 관리가 이루어지지 않는데 이게 무엇이냐, 이 제도가 무엇이냐 이런 쓴소리를 좀 내뱉기도 했습니다.
네, 사실 이 차 없는 거리란 제도가 굉장히 좋은 취지의 제도인 것 같은데 주민들의 인식은 좀 부정적인 것 같아요.
구청 관계자도 되게 비슷한 말을 했었는데요. 차 없는 거리가 생각보다 교통 흐름이라든지 뭐 주차 문제로 굉장히 현실적인 걸림돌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주변의 인식이 이제 곱지 않은 게 사실이었습니다. 때문에 뭐 사업을 더 확대를 해야 되는데 사실 뭐 구청에서는 기존에 하던 뭐 자체 주민 설문조사라든지 뭐 수요조사 이런 거를 현재로서 전혀 하고 있지 않은 그런 실정입니다.
네, 그렇다면 결국 주민들의 인식을 먼저 바꾸는 게 우선일 것 같은데 앞으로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요?
뭐 기본적으로 전문가들은 이제 차 없는 거리 제도를 운영할 때 지정에 앞서서 충분한 검토가 필요하다라는 입장이거든요. 그 전후가 중요하다는 건데 지정이 된 뒤에도 뭐 주민 여론조사라든지 관리를 통해서 좀 자치구만의 지속 가능한 모델을 만들어야 되지 않냐 이런 말을 했습니다. 그 운영 중에 예를 들어서 뭐 주차 문제가 발생한다 그러면은 아, 주차 문제가 있으니까 차 없는 거리를 하마, 뭐 이제 그만하자 이게 아니라 뭐 지금 현재 지방에서 도입을 많이 하고 있는 어, 주차 크라우딩 펀딩 제도를 도입, 고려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보행이 주민들이 불편하다 그러면은 뭐 경관 개선 사업을 신청을 하다든지 이런 식으로 주민들의 의견을 계속 수렴을 해가지고 관리에 나서는 게 중요하다는 말을 했고요.
또 이게 시, 시작은 서울시에서 이 사업을 시작을 했지만은 자치구마다 독립적으로 사업을 운영해 나가는 데는 좀 사실상 한계가 있다, 이런 지적도 나왔습니다. 뭐 청계천로라든지 덕수궁길이라든지 이런 소위 좀 굵직한 차 없는 거리 있지 않습니까?
네.
이런 데 비해서 지역의 자치구의 차 없는 거리는 사실상 뭐 자치구가 자체 예산과 인력을 들이기엔 한계가 있으니 이런 부분도 이런 구조적인 문제를 향후에 좀 풀어가야 되지 않느냐, 이런 지적이 나오기도 했습니다.
네. 이 차 없는 거리가 앞으로 더 늘어날 가능성도 있을 것 같은데 사업의 양적 성과에만 집중하기보다는 주민들이 원하는 보건 환경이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정치의 내실을 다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